자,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합니다. 제가 혹시 우상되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생각보다 틀리겠지만, 예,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찬양하게 된 걸 양해 구하고요. 자, 이 시간 먼저 트럼펫 먼저 하기 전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신령한 영과 진리로서 하나님을 높이게 해주시고 한 사람이라도 주 앞에 버스킹 통해 주 앞에 돌아오는 사람들을 많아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 모든 업무를 다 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길게 찬양 못함을 양해 구하고요. 예, 너무 많이 길면은 신고 들어옵니다. 양해 구하고요. 주 나의 피난처라는 그런 찬양을 하고자 합니다. 자, 이 곡은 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우리 연약함을 대신 주님의 능력으로 병을 낫게 하시고 우리를 가난에서 또한 구원하여 주시고 역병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는 우리 의지가 되신 그 하나님, 예, 체험하신 분들은 다 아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찬양 되기를 원합니다.
주 나의 피난처 나 두려울 때에 구원의 노래로 나를 에우시리니 주 나의 피난처 나 두려울 때에 구원의 노래로 나를 에우시리니 두려워하지 나 주의지하리 내가 약할 때 주의 능력으로 날 다양하다 하시네. 주 나의 피난처 나 두려울 때에 구원의 노래로 나를 에우시리니 주지하리 내가 약할 때 주의 능력으로 날 강하다 하시네. 아리 내가 약할 때 주의 능력으로 날 강하다 하시네. 주리지하리 제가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이게 너무 밤이 어두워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네요. 양해 구하고요. 짧게만 하고 다 넘어갈게요. 주 나의 피난처 나 두려울 때에 구원의 노래로 나를 애우시리니 주 나의 피난처 나 두려울 때에 구원의 노래로 나를 애우시리니 주지하리 내가 약할 때 주의 능력으로 날 강하다 하시네. 자, 다음 곡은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대신하시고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과거와 현재 미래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끊으시지 않아 아니하시는 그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가 항상 보존되어 있죠. 항상 우리를 숨쉬게 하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는 귀한 나눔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의 사랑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세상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네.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아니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다음 곡은 엘샤다이라는 곡이죠. 에이미 그랜트라는 분이 하신 것인데 어, 굉장히 곡이 좋아가지고 번안되어서도 우리에게 예, 들려주시는 곡이죠. 전능하시고 아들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에, 잘 표현하는 곡인 것 같습니다. 음률이 굉장히 아름답죠. 같이 나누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저음으로 볼게요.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나의 주님, 변함없이 영원한 주의 이름의 능력, 전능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찬양하며 높이리 전능 주님. 사랑과 희생으로 이스라엘 구원했네. 그 손의 능력으로 바다를 가르시고 버림받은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 백성들 자유케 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나의 주님, 변함없이 영원한 주의 이름의 능력, 전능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찬양하며 높이리 전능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나의 주님, 변함없이 영원한 주의 이름의 능력, 전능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찬양하며 높이리 전능 주님. 나의 때가 왔다고 주님 말씀하시네. 사람들은 몰랐네 그의 일을 하심을. 버림받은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 찬양하며 높이리 전능 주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시간 모든 찬양을 통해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하나님께 더 주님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아, 버스킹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에, 비록 아, 우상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시간 제가 보이지 않는 건데 찬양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올랐 때문에 이웃에게 덕이 되는 귀한 찬양 아, 버스킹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